안녕하세요. 꽃내음 풀내음입니다.
아마릴리스를 분갈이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분갈이를 하게 됐어요. 하지만 이렇게 분갈이를 하고 나니까 아주 깔끔하네요. 개화가 이미 끝난 아마릴리스가 지금 거의 대부분이라서 지지대도 빼주었어요. 지지대를 빼니까 훨씬 공간이 넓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꺼번에 모든 아마릴리스가 한자리에 모였어요. 하지만 지금 잎사귀를 모두 자른 상태라서 깔끔해 보이는 거지, 잎사귀와 줄기를 그대로 놔뒀다면 굉장히 무성하게 어, 지저분해요. 웬만하면 제가 잎사귀는 자르지 않습니다. 그냥 자연 그대로 말라 비틀어질 때까지 놔두는데요. 그런데 이번에는 그냥 잘랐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세 개의 화분은 여유분이에요. 하나는 이것처럼 이렇게 자구가 생겨서 분리를 해서 따로 심어 놓은 것이고요. 두 개는 정상적인 일반 구근입니다. 현재 보이시는 이 아마릴리스는 아말피예요. 아말피의 자구가 제법 커졌습니다. 그래서 분리를 해서 따로 심었어요. 이것 말고도 다른 아마릴리스들도 새끼를 쳤더라고요. 자구가 아주 작은 것들이 좀 여러 개가 있었긴 했는데 분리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대로 키울 거예요. 나중에 조금 더 커지면 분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laughs> 이렇게 화면에 보이시죠? 이렇게 자, 자구가 또 생겼어요. 예전에는 이렇게 구근이 이제 새끼를 치면은 자구가 생기면 제가 지인들에게 나눠줬었어요. 친구에게도 주고 제 동생들에게도 주고요. 그런데 이제는 자구가 생겨도 나눠주지 않으려고 합니다. 나중에 정원이 생기면 한 켠에 아마릴리스들만 전부 다 심어보고 싶거든요. 그것뿐만 아니라 장미도 종류별로 다 심어보고 싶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또 다른 모든 식물들을 다 심고 싶습니다. 저는 특정 식물만 좋아하는 게 아니거든요. 모든 식물들을 다 좋아해요. <laughs> 욕심이 많죠? <laughs> 근데 이게 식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모두 동감하실 거예요. 아마 공감하실걸요. 자, 이제 문제의 화면이 나갑니다. 보세요. 딱 봐도 뭔가 문제가 있어 보이죠? 이것은 지금 과습으로 인한 피해입니다. 그래서 제가 분갈이를 하게 된 계기예요. 화면을 보시다시피 뿌리가 통째로 썩어서 떨어져 나왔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쉽게 이렇게 통째로 제거가 돼요.
이렇게 뿌리가 썩었다고 해서 아마릴리스가 죽을까봐 걱정하지 마세요. 안 죽어요. 정 걱정되고 불안하시다면 그럴 때는 소독을 하세요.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가격도 싸요. 소독용 에탄올. 이것을, 어, 일 리터의 물에 이 밀리리터 정도 넣고 섞어서 뿌리면 됩니다. 분무기에 넣어서 사용하세요. 딱히 정해진 용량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냥 제가 겪어본 바로, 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건 어디까지나 제가 쓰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은 그냥 살짝 감안을 해서 소독향이 난다 싶을 정도로 넣으시든지, 아니면, 어, 스포이드나 뭐 계량컵이 있으면 이 밀리리터 정도를 넣어서 사용하세요. 계속해서 과습으로 인한 구근입니다. 아까 그 구근이에요. 과습으로 인한 구근은 지금 한 개뿐입니다. 다행히도 모든 뿌리가 썩지 않았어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부분적으로만 과습으로 인한 뿌리가 썩었습니다. 구근의 아랫부분 중심을 보시면 짙은 갈색으로 약간 썩었어요. 하지만 이거 살짝 손으로 엄지손가락으로 살짝 이렇게 살짝 건드리기만 해도 분리가 됩니다. 껍질이 벗겨져요. 다행히 구근은 손상이 없었습니다. 미리 그 아까 소독용 에탄올 있죠? 그걸 물과 희석해 놔서 그거를 살짝 뿌려줬어요. 그리고 조금 말렸다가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아마릴리스에게 적합한 화분은 구근의 지름보다 오 센티미터가량 큰 화분이면 괜찮아요. 예를 들어서 구근이 십 센티미터다. 그러면 십오 센티미터가 적당합니다. 그리고 깊이가 조금 길어야 돼요. 그래서 롱 화분이 더 좋겠죠? 일반적인 화분보다는 조금 더 긴 화분이요. 화분의 맨 아랫부분에는 배수에 신경을 쓰셔야 하기 때문에 마사토나 자갈이나 난석이나 하이드로볼이나 기타 등등 배수가 잘 되게끔 아랫부분에 깔아주세요. 그리고 흙을 조금 넣고 구근을 넣은 후, 어, 흙을 조금씩 조금씩 채워 넣어주세요. 뿌리 사이, 뿌리가 있다면 뿌리 사이사이에 들어갈 수 있도록 화분의 겉면을 손바닥으로 탁탁 쳐주세요.
뿌리가 없이 구근, 그냥 양파, 양파처럼 그렇게 뿌리가 완전히 제거가 된 구근을 혹시라도 구입하시게 되신다면 그냥 넣어도 상관없어요. 간혹 꽃집에 아마릴리스가 구근이 안 보이게끔 심겨져 있는 것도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그런 아마릴리스를 하나 구입한 적이 있어요. 꽃집에서. 한쪽 구석에 처박혀 있더라고요. 이미 휴면기에 접어든 상태였기 때문에 구석에 처박혀 있었어요. 그것도 딱 한 개. 품종이 뭐냐, 색깔은 뭐냐 이렇게 여쭤봤더니 꽃집 주인이 모른대요. 이런 경우가 허다합니다. 꽃집 주인조차 자, 자신이 판매하는 식물의 품종을 모르는 경우가 허다해요. 특히 호접란. 제가 호접란도 꽤 좋아하거든요. 집에 호접란이 종류별로 참 많이 있습니다. <laughs> 올해도 열심히 꽃대를 올리고 있네요. 아직 개화하지 않은 아마릴리스가 세 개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무늬 아마릴리스예요. 지금 가위질 하고 있네요. <laughs> 싹둑. 여유분으로 가지고 있는 무늬 아마릴리스입니다. 번식된 것들을 키우다가 친구한테 나눠주고 동생도 주고 또 당근마켓에서 팔기도 하고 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줄어들더라고요. 지금 무늬 아마릴리스는 이제 두 개밖에 없어요. 구근 두 개는 품종을 몰라요. 각각 다른 꽃집에서 구매를 했는데 아직 개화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총 세 가지가 안, 개화가 안 됐지만 혹시라도 제가 가지고 있는 품종들과 한 개가 겹칠까봐 한 개는 빼고 열두 개로 잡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뭣도 모르고 커다란 화분에 아마릴리스를 몽땅 다 심어서 키웠었어요. 꽃이 필 때는 정말 만발하고 예쁘더라고요. 하지만 이게 어, 초보자에게는 조금 살짝 위험해요. 왜냐하면 과습, 과습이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자칫 잘못했다가는 뿌리가 다 썩어 버리거든요. 몇 년 전에 제가 사용했던 화분은 지름이 오십 센티미터, 높이가 칠십 센티미터였어요. 굉장히 커다랗죠? 굉장히 큰 화분이었는데 거기에 아마릴리스를 다 심어서 이렇게 키웠었어요. 그런데 이게 보통 초보자애 같은 경우는 그 흙의 용량도 생각을 해서 물을 주게 된다면 자칫 잘못했다가는 과습으로 뿌리가 전부 다 썩어서 버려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단 한 개도 과습으로 인해서 썩어서 버린 경우는 없어요. 작년 가을쯤에 꽃이 지고 나서 어, 갑자기 이것도 유튜브를 찍어볼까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그 상태로 유튜브를 찍게 된다면 어, 혹시라도 어, 이제 보시는 분이 잘못하다가 저하고 똑같이 따라하다가 과습으로 죽일까봐 그래서 <laughs> 제가 화분을 따로 분리를 했어요. 구근을 모두 캐서 하나씩 하나씩 화분마다 다 심어놨었거든요. 아마릴리스는 되도록 한 화분에 한 개만 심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보기 좋게 풍성하게 키우, 꽃을 보기 위해서 한 화분에 두 개나 세 개 이렇게 심으셔도 상관은 없긴 해요. 하지만 나중에 새끼 칠 것을 생각을 해서 자구가 생긴다는 것을 염려해 두세요. 그것을 따로 분리해야 하잖아요. 쉽게 분리를 하려면은 한 화분에 한 개를 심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분갈이를 그때그때 다 해야 하거든요. <laughs> 번거롭잖아요. 이렇게. 그런 이유도 있지만 사실은 화분이 클수록 흙의 용량이 많을수록 사람의 심리는 물을 많이 주게 돼 있어요. 그렇다 보니 하나의 화분에 하나의 구근을 심기를 권장합니다. 초보자가 아니라면 상관없지만 그렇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심리가 비슷해요. 그러니 욕심부리지 마시고 그냥 하나의 화분에 하나의 구근만 심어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 이번에 이렇게 분갈이를 하게 되면서 어, 본의 아니게 거의 대부분의 아마릴리스 잎사귀를 잘랐어요. 제가 원래 이렇게 잘 안 자르거든요. <laughs> 저는 그냥 키워요. 시들고 비, 말라 비틀어질 때까지 그냥 방치하는 스타일인데요. 어, 그냥 자연 그대로가 좋은 것 같아가지고요. 하지만 그게 상당히 보기가 조금 안 좋아요. 조금. 그래서 시들쯤 되면은 한쪽 구석에 처박아 놓고는 다른 식물들로 대체를 하지요. 제 주변에도 지인들이 어, 이렇게 화분을 많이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모두 손목 관절이 안 좋더라고요. 오히려 또 나이가 드신 분들은 무릎 관절이 더 안 좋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슬릿 화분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아마릴리스에 적합한 슬릿 화분은 없어요. 어, 롱 슬릿 화분이라고 나오긴 하지만 크기가 작더라고요. 조금 더 큰 롱 슬릿 화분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아마릴리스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지만 한국에는 그다지 많지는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래도 해마다 새로운 품종들이 계속해서 수입되고 있어요.
가격도 천차만별이에요. 굉장히 싼 가격부터 몇십만 원 하는 것까지 많습니다. 그런데 시기별로 아마릴리스의 가격도 다릅니다. 새로운 품종, 그런 경우는 이제 처음 이제 수입된 지 얼마 안 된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당연히 비쌉니다. 하지만 그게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면 가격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어, 가격이 조금 부담스럽다 싶으면 뭐 내년을 기약을 해보고 아니면 내후년을 기약을 해보세요. 그리고 휴면기에 들어간 아마릴리스는 가격이 쌉니다. 하지만 쉽게 구할 수 있는 식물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품을 많이 팔아야 돼요. 동네마다 꽃집 다 돌아다니고 화훼단지도 가보고 대형 화훼단지도 가보고, 하지만 허탕치는 날들이 대부분입니다. 물론 인터넷으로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인터넷보다는 대형 화훼단지가 가격이 많이 쌌어요. 그 시기에 인터넷으로 이만 오천 원에 이 주 전에 샀었는데 대형 화훼단지에는 만 팔천 원이었습니다. 조금 당혹스러웠습니다. 어, <laughs> 조금 놀랬어요. 실은 한 이 주가량 차이가 나고 가격은 칠천 원이나 썼어요. 물론 시기가 맞아야 됩니다. 나와 그 판매자가 맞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 시간이라는 것은 무시 못합니다. 절묘한 타이밍이에요. 아무튼 저는 기약하고 있습니다. 사월 팔일에서 사월 십오일 사이에요. 제가 갔던 그 대형 화훼단지에는 아마릴리스가 일 년 중 딱 그 시기에만 나오더라고요. 그 외에 다른 시기에는 없었어요. 아마릴리스를 구경조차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딱 그 시기에만 아마릴리스가 나오더라고요. 일반 소규모 꽃집에서는 시시때때로 운이 좋으면은 보여요. 하지만, 어, 최소량만 있고 또 그렇게 다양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운이 좋아야만 아마릴리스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판매가 되지 않아서 유통과정상 그렇게 이렇게 대중적인 인기가 없어서 수요량도 없기 때문에, 어, 잘 안 팔리나 봐요. 그러다가 한쪽 구석에 처박히는 경우가 흔하거든요. 그런 경우 우연찮게 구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는 개인 간의 거래에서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당근마켓을 통해서도 구입이 가능해요. 하지만 이것도 정말 우연의 일치이고, 아, 시기가 맞아야 되고 이것도 운이 좋아야 가능합니다. 제가 봤을 때 인터넷보다는 대형 화훼단지를 노리세요. 그 편이 가장 편하고 또 안전하고 그리고 여러 종류를 다 한꺼번에 볼 수 있고 그리고 가장 싸게 구입할 수 있어요. 지역별로 차이가 있겠지만 대형 화훼단지에 사월 달에 꼭 가보세요. 제가 사는 지역은 따뜻해서 그런지 사월 팔일에서 십오일 사이에 판매가 되더라고요. 하지만 중부지방은 한 사월 십오일경쯤에 판매가 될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아마릴리스에 관심이 있으시고 기르고 싶다면 내년 사월을 기약해보세요. 한 자리에서 다양한 아마릴리스를 구경할 수 있고 또 싸게 구입할 수 있잖아요. 아직 개화하지 않은 아마릴리스가 세 개 있어요. 꽃이 피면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